집 이런 곳에? 쉴 수 없는 일은 없을 것 같지만 만약 발견되면 도망갈 곳이 없어. 어떡하지?
아, 안 돼. 쉬면 안 돼.
역시 위험하겠지? 괜찮아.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어. 아, 아이라고. 숲에서 살고 있는 인간을 꿈틀거리지 않고.
치, 애새끼 주제에 코가 좋군.
산적!
이봐, 이봐. 쓸데없는 수고를 늘려선 안 돼.
또 한 사람.
아이고, 침착해라. 차분히 몰아붙이는 편이 즐겁겠지만. 너 또 그거냐? 이젠 사귀지 못할걸? 잡은 놈이 제일 잘 타니까 말이야. 우물쭈물 해버리면 내가 처녀를 잡아먹어버릴 거야. 치, 저런 놈이. 먼저 이쪽도 합류한다. 놓칠 수 없어.
이 녀석들 빨리 도망가면 안 돼.
쟤가 나보다 한 타이밍 더 빨리 와. 그래서 안 숙여도 돼. 아이고, 한 대 맞았다.
안 돼. 멈춰선 안 돼. 어쨌든 일단 도망가야 돼.
아, 왜 그래? 또 나비가 떠 있는 거 보니까 뭐. 아, 한 마리 더 있구나.
아이고. 아, 뛰어갔다, 씨발.
이젠 안 돼. 다리가 움직이질 않아.
치, 이 가키가.
이젠 도망갈 수 없어, 아가씨. <laughs> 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끝이야. 이제 생각하는 것도 지쳤어. 모든 것을 내던져버리면 편해질 수 있을까?
거기 움직이지 마라, 가키. 면 움직임을 보이다가 깜빡하고 죽어버릴 테니까. 위험! 어? 아, 장난. 어? 어? 누군가 쓰러져 있어? 하고, 죽은 거야? 살은 거야? 이 자식이 뭐야? 뭐 별로 죽든 말든 상관없지만 말이야. 하기야 나는 상냥하니까 죽일 순 없지만 말이야. 참, 또 동료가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인질 두 명을 안고 예전에 그 활을 쏠 배짱이 있을까? 오, good boy. 똑똑하네. 뭐 서로 해야 할 거 하자. 하이에나의 먹이는 적은 것이 좋아. 제로를 할 수 있으면 더더욱.
어?
자, 아가씨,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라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을까?
아니요,
뭐 됐어. 그건 지금 중요하잖아. 일단 바로 도망가지만 길하다는 건 이해하네. 응, good. 그 눈은 아직 의지를 버리면 안 돼. 삶의 의지란 놈을 말이야. 자, 움직일 수 있을까? 당장 여기서 떠나자. 이야기는 그것부터다.
저기 도와줘서 고마워요.
뭐 예를 든다면 자네의 유행을 삼을 일이다. 이렇게 말하는 나도 너와의 만남에 감사하고 있는 중이야. 대부분 실례, 자칭이 늦었네. 내 이름은 매드해터. 이상한 나라의 보잘것없는 모자쟁이야. 이야, 이거 내가 더 유행이야. 그러나 호칭이 없다는 것은 조금 불편한데. 그래, 붉은색 모자, 빨간 모자라고 하는 건 어떨까? 아무래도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 빨간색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흥미를 끌게 되니까.
싫어 알 텐데. 이상하게도 이 사람은 안정감이 있어. 빨간 모자 괜찮아요. 모자파리. 그래서
모자 장수?
당신은 대체?
하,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까? 뭐 간결하게 가자, 간결하게. 나는 조그만 특기를 두 가지 정도 가지고 있어. 하나는 거울을 다른 세계로 연결하는 능력이야. 다만 제약이 여러 가지 있어서야 가역하거나 그렇진 않은데, 그리고 이번 경우는 곤란하게도 불가역이야. 새롭게 이 세상에서 거울을 찾지 못하면 이상한 나라로는 돌아갈 수 없어. 뒤집으면 찾을 수 있다는 거지. 이건 정말 막연한 미전인데, 그래도 이상한 나라가 앨리스라는 소녀를 중심으로 한 나는 이야기와 같은 톱니바퀴의 일부라는 것을 알았어. 그리고 그 이야기가 끝나는 순간도 이해하고 있었지. 하지만 그때가 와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아. 커녕 세계는 크게 변모하여 완전한 별개의 것이 되었지. 그것이 끝났을 이야기. 말도 안 되는 세계의 시작이야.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지금에 이르지만 이것은 만남인지 아닌지 이 세계도 그 아우터 테일과 똑같이 생겼구나.
그건
맞아. 이 세계도 원래는 이야기의 무대 일부로 결말에 이른 오징어 톱니바퀴일 가능성이 높아.
그런 또 혼자가 되어버렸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이런 곳에 집이 있어. 그러고 보니 모자 장수 거울을 찾고 있었나? 여기 있을지도 몰라. 들어가 보자. 있다! 거울! 이것으로 모자 가게도 원래 세계로.
<laughs> 드디어 몰아넣었어. 이제 도망갈 곳은 없어. 쓸데없는 저항은 그만둬라.
그런, 이런 데서 끝난다는 거야? 아니, 아직 방법은 있을 거야. 생각해. 이 상황을 타파하는 수단.
나비로 공격하면 당연히 좆되고요.
와인을 던진다.
으악! 내 이놈 와인 알코올로 이런 빌어먹을. 어머머머, 잠깐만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그렇다고는 어느 길도 난 도망갈 수 없어. 괜찮아, 이걸로. 어렴풋이 알아차리고 있었어. 이 세상에 나에게 있어 구원 따윈 없어. 이제 피곤해.
포기라 하기엔 기도할 시간이 너무 짧지 않나? 하기야 내 시계는 멈춘 채로 있었지만. 모자 장수! 야, 빨간 모자 위험할 뻔했네. 아니, 아직 위험한 상황에는 변함이 없구만. 뭐 그래도 살아있어. 이 짐승의 달만마 때문이지. 마지막에서 우리를 잡아줬어. 그에게는 감사해야지. 문제없이 지옥에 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주자. 자, 빨간 모자. 설마 하는 생각이지만 이 세상에 구원은 없다니. 그런 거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 좋아. 자네 말대로 여기에 구원 따윈 없을지도 몰라. 이 세상에는 말이야. 하지만 빨간 모자, 빨간 망토. 지금 네 눈앞에 있는 익사의 꽃은 곤란하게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닌데? 이봐, 빨간 모자. 거기에 너의 구원이라던가 그런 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어? 정말, 정말 괜찮아? 난 아직 살기를 바라도 되는 거야?
당연하지. 네가 살고 싶다고 바라는 한 누구도 그것을 막을 권리는 없어. 자, 내 손을 잡고. 빨간 망토, 내 손을 잡아. 너의 미래란 놈은 아직 끝나지 않아. 찾아보자. 아직 보지 못한 세계의 끝에서. Outer Tales, The Tale Will Be. 열린 결말 끝나네요. 참고로 후속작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런 게임이에요. Outer Tales. 자, 그러면은 여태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